1971년 스페인의 작은 마을 벨메즈. 마리아는 부엌 바닥에서 희미한 사람의 얼굴 형상을 발견했다. 얼굴은 점점 더 뚜렷해졌고 며칠 후엔 또 다른 얼굴이 나타났다. 가족들은 두려움에 바닥을 뜯어내고 새 시멘트를 깔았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새로운 얼굴들이 떠오르기 시작했는데 이제는 여러 개의 얼굴이 집안 곳곳에서 나타나기 시작했다. 소문이 퍼지면서 전문가들과 과학자들이 조사에 나섰다. 그런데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났다. 바닥 조각을 연구실로 가져가자 얼굴 형상이 말끔히 사라졌고 다시 마리아의 집으로 가져오니 얼굴 형상이 나타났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집 아래를 발굴한 결과 수많은 인간의 유골이 발견되었다는 것이다. 11세기 무렵 이곳을 지배했던 무어인들이 살해한 기독교인들의 무덤이 바로 이곳이며 그 혼령들이 억울함을 호소하려 얼굴 형상으로 나타났다는 추측이 나왔다. 결국 유골들을 다른 곳으로 옮기고 카톨릭식 위령미사를 드리자 얼굴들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지만 10년이 지난 1982년에 얼굴 형상이 다시 생겨났다. 벨메즈의 얼굴들은 정말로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던 걸까? 50년이 지난 지금도 이 미스터리는 풀리지 않았다. 말거나 믿거나.